안녕하세요. 더좋은집을 찾아 소개해드리는 박정수 팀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먼저 번에 소개해드렸던 여주시 신진동에 위치한 전원마을에 나와봤는데요. 어, 그때 소개해드렸던 대형 평수는 전부 다 계약이 되었고, 오늘 중간 평수 딱 마지막 한 세대 남은 현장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봤습니다. 오늘의 현장은 이렇게 도로가 조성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. 아스팔트로 포장까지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. 도로폭이 팔 미터나 됩니다. 그리고 이 도로 같은 경우는 전부 다 고시도로이기 때문에 오늘의 현장은 따로 도로 지분이 요하지 않아요. 자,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는 바로 옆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, 오늘의 세대 대지 면적 같은 경우에는 백십사 평에 연면적을 서른다섯 평 쓰는 이 층짜리 일반 목구조가 되겠습니다. 자, 제일 먼저 주차 공간부터 소개를 도와드릴 건데요. 어, 이곳이 이제 전용으로 나와 있는 주차 공간이 되겠습니다. 차량을 이렇게 옆으로 대시면은 이렇게 두 대 정도 될 수 있겠고, 사선 주차나 아예 가로 주차를 하시면은 세 대에서 내 집 앞에 뭐 네 대까지도 차량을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겠습니다. 집에 좀 차량이 많으시면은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부분이에요. 자, 그리고 올라가는 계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강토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네 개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계단을 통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는 펜스도 안 들어가 있고 대문도 시공이 안 되어 있어요. 하지만 이제 내일 여기가 다 이제 펜스가 들어온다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 뒤쪽부터 이렇게 쭉 들어오면은 이 앞에 있는 경계 쪽은 또 측백나무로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단지를 조성을 해드릴 겁니다. 오늘의 세대 같은 경우에는 뻥 뚫린 전망은 없지만 이 뒤쪽으로 산세가 쭉 우거져 있는 가장 끝자락에 위치한 세대예요. 자, 우선 건축물부터 한번 쭉 살펴볼 건데요. 야, 이제 외부 마감재가 조금 독특하네요. 저 왼쪽 편에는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, 이 오른쪽에는 이제 인공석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삼 킬로와트짜리 태양광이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니까 이 점을 참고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저 뒤쪽에 있는 창이 이제 거실에서 보이는 전창이 되겠고요. 이 앞을 통해서도 이 앞쪽에 있는 데크 테라스까지 나와 보실 수 있겠고, 이 옆에도 공간이 조금 있어요. 자, 저쪽 창은 이제 주방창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주방을 통해서도 나오셔서 여기다가 이제 뭐 테이블 긴 거 갖다 놓고 손님분들 놀러 오셨을 때 여기서 뭐 고기 파티 이런 거 하시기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어요. 위쪽에 어느 정도 이렇게 차양만 좀 해놓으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옆으로도 땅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는 네모반듯한 게 꼭 텃밭을 해야 될 것 같지 않나요? 그래서 여기는 뭐 텃밭을 쓰시거나 예쁘게 화단을 조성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앞에 수전이 있기 때문에 물 주시기도 굉장히 좋아요. 이 건너편이 이제 주차장이잖아요. 그래서 세차하시기도 굉장히 좋겠습니다. 이 뒤쪽에 한번 쭉 이동을 해볼까요? 요즘 같은 계절에 항상 얘기하지만 어, 지금은 산이 안 예쁠 때예요. 하지만 여름에는 여기가 쫙 우거지면은 뭐 새소리부터 어, 굉장히 좋습니다. 뒤쪽에 토사가 무너지지 않게 어느 정도 간격을 두었고요. 이 뒤쪽으로도 조그맣게 땅이 있어요.
자, 여기도 이제 짜투리 땅이 되겠는데 뭐 여기에다가 뭐 텃밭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, 아니면은 창고를 하나 지어 놓고 여기에다가 뭐 이제 뭐 캠핑 용품이나 이런 것들 보관하시기 좋겠습니다. 이 뒤쪽에 보일러실이 따로 제공이 되어 있는 형태가 되고, 여기에도 이렇게 조그맣게 공간이 있어서 어, 비 안 맞추는 물건들 여기다가 이렇게 따로 수납해 놓으셔도 네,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는 다시 전실 앞쪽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전실을 통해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. 이 전실 앞 포치 공간도 한 일 미터 정도 이렇게 나와 있고, 요런 조명이나 도어 보시면은 굉장히 좀 앤틱한 그런 분위기가 드네요. 자, 이제 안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이 안에는 지금 신발장이 여기 이렇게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, 만약에 좀 신발장 부족하다고 하시면은 요 앞에 포치를 연장하셔서 앞에다가 추가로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제 뒤쪽에는 삼연동 슬라이드 이렇게 중문이 들어가 있고, 이제 본격적으로 실내 공간 소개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 같은 경우는 어, 일 층에 방이 하나 제공이 되고요. 제 뒤쪽으로 이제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아예 붙어있는 일 층 구조는 아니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네, 분리되어 있는 구조인데 어, 이렇게 약간 오픈형으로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층고가 굉장히 높고 위쪽에 이렇게 픽스창도 들어가 있어서 낮 시간에 이렇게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. 앞에 있는 창호 같은 경우에는 어, 엘지 하우시스 이중유리 창호 잘 들어가 있고 단열이 굉장히 우수하고 고가의 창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제 오른편에도 이렇게 픽스창이 들어가서 오전 시간부터 햇빛이 쭉 들어오는 채광까지 신경 쓴 그런 구조가 되겠고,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이 주방과 거실 사이에 포웨이로 지금 에어컨이 설치가 잘 되어 있어요. 아트월은 양쪽 다 이용이 가능하니까 이 점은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, 바닥에 이 포세린 타일도 어우, 굉장히 좋네요. 보통 전원주택 하면은 이렇게 고가의 마감재는 안 쓰는데 여기 건축주분께서는 어, 이런 창호나 이런 바닥, 에어컨까지 어, 돈을 아끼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. 자, 주방에는 이 아래쪽에 이렇게 기역자로 들어가 있는데 조리하실 수 있는 공간은 이쪽을 쓰시고, 만약 부족하다고 하시면 앞쪽에다가 어, 아일랜드를 하나 놓고 쓰시면은 어떨까 해요. 그리고 여기 창도 개방감이 쭉 뚫려 있고, 특히 이쪽에서 바라보면은 이렇게 산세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설거지 하시면서 답답하시면은 밖에도 한번 바라보고 네, 이렇게 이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쿡탑은 삼 구짜리 네, 전기 쿡탑 들어가 있고, 냉장고장이 지금 한 대 들어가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일단 다용도실에서 이 부분은 제가 해결을 도와드릴게요. 그 나머지 공간도 이렇게 전부 다 어, 수납 처리를 해놔가지고 진짜 어, 수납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. 내가 좀 냉장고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거 절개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렇게 수정해서 이용하시는 방법도 한 가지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붙어 있는데 이렇게 포켓도어가 잘 설치가 되어 있고, 야, 다용도실 크기 진짜 크네요. 여기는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이렇게 나란히 놓을 수도 있을 정도로 넓은 폭을 자랑하고 있고, 중간중간 콘센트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서 내 입맛대로 배치해 놓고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. 여기다 만약에 수직형 놓으시면은 이쪽이랑 이쪽에 양문형 냉장고 그냥 한 대씩 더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자, 이렇게 생활 공간을 첫 번째로 소개를 도와드렸고 쭉 이동해서 이번에는 방 공간을 한번 볼 건데요. 전실 바로 이제 왼쪽 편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네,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굉장히 좀 따뜻한 느낌이 드네요. 굉장히 이제 뉴트럴한 컬러를 많이 사용을 하였고요. 어, 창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단열성 좋은 엘지 하우시스 이중 창호 잘 사용을 하였어요. 에어컨은 위쪽에 이제 엘지 제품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, 현재는 안 들어가 있지만 이제 각방 온도 저기까지 들어갈 예정이고요. 어, 이쪽에다 이렇게 붙박이 설치 쭉 해놓으신다고 해도 이 공간이 워낙 많이 남아서 뭐 퀸 사이즈 침대부터 뭐 책상 이런 거 전부 다 배치해 놓고 이용 가능하겠습니다. 그리고 향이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잘 나와 있어서 햇볕까지 잘 들어오는 모습 볼 수 있겠어요. 네, 뭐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이제 욕실이 따로 없다는 건데, 이 바로 옆에 욕실이 자리를 잡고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여기 방을 쓰시는 분들이 이용하시기 굉장히 좋은 동선을 지니고 있고, 안쪽에 이렇게 깊숙하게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들어가 있어서 안쪽에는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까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부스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위쪽에는 또 이렇게 편백나무가 시공이 돼서 딱 샤워하실 때 이 피톤치드 향이 쫙 나면은 굉장히 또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. 나머지 이런 하드웨어도 우드 느낌의 하드웨어를 사용해서 굉장히 앤틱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계단 옆쪽에 이렇게 또 문이 달려 있거든요. 오, 여기가 지금 팬트리장인데 보통은 저희가 팬트리장이 깊숙하게 들어가 있잖아요. 얘는 널찍하게 들어가 있는 구조입니다. 그리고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뭐 무선 타워 청소기 같은 거 여기다가 딱 세워놓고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잘 안 쓰시는 물건들 보관하시기 굉장히 좋겠네요. 자, 이번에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. 이 층 올라가는 계단도 이렇게 중문을 넣어놨어요. 그래서 열손실 방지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, 어, 이제 위아래 세대 분리해가지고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. 계단은 집성목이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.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네, 이 층에는 기본적으로 침실이 두 개가 제공되고요. 제 바로 오른쪽에 욕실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이런 계단실 옆에 이런 데드 스페이스 공간도 이렇게 수납 처리를 해놨거든요. 야, 이 건축주분이 이런 배려들을 굉장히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동선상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. 네, 욕실 전체적인 느낌은 아래에서 보여드렸던 욕실이랑 비슷하고요. 샤워실 폭은 조금 더 넓은 것 같아요. 마찬가지로 해바라기 수전, 이렇게 또 부스 위에 편백까지 동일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제가 여기는 좀 간단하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제 이 복도 공간을 따라서 제가 이 방 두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, 어, 제일 먼저 이쪽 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까요? 네, 이 방은 이제 밑에서 보여드렸던 방보다는 크기가 조금 작게 나와 있어요. 하지만 이쪽에 지금 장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장 이용하셔가지고 뭐 드레스룸 공간처럼 네, 함께 이용하시면 되겠고, 에어컨은 벽걸이로 이 카메라 뒤쪽에 달려 있습니다. 그래도 여기 같은 경우는 이 뒤쪽에 또 이렇게 산세가 보이는 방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산세 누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방을 사용하시면 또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네요.
자, 그리고 제일 안쪽 방, 어, 여기 들어가는 복도도 보시면 공간이 많이 남거든요. 그 여기는 이렇게 수납 처리하셔가지고 이용하시면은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자, 쭉 들어오시면은 네, 이 방이 이제 제일 큰 방인 것 같네요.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창도 하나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, 방금 보여드렸던 방처럼 이 안쪽에 깨알같이 이렇게 또 수납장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옷장 이용하셔서 옷 같은 거 걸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, 에어컨도 여기도 이렇게 벽걸이로 들어가 있네요. 그래서 이 층에 들어가 있는 방들은 전부 다 이제 벽걸이 에어컨 제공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제가 여기 밖에 있는 외부 테라스 공간을 빼먹었거든요. 바로 이동해 보시죠. 특히 이 층 베란다 같은 경우에는 데크 시공까지 잘 되어 있고요. 전기 쓸 수 있는 콘센트까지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이렇게 울타리가 잘 시공이 되어 있지만 어, 다른 집 보니까 여기 아예 썰룸으로 시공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용하시면은 실내 공간처럼 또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. 한 다섯 평 남짓 정도 될 것 같은데 여기에 울타리를 쫙 막아놓고 이용하시면은 뭐 반려동물들 나와서 여기서 뭐 햇빛도 쬐고 이런 공간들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앞쪽에는 이제 단지가 자리를 잡고 있어서 조금 답답해 보일 수는 있겠지만 이 뒤쪽으로는 아주 뻥 뚫려 있고 이 뒤에 산세까지 보이는 테라스라서 여기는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이용이 가능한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 경기도 여주시 신진동에 위치한 전원주택 소개를 도와드렸는데요. 어, 이 현장 굉장히 인기리에 완판이 되었어요. 지금 요 딱 한 세대만 남아 있고요. 지금 이제 여주 시내권에 있는 전원주택들이 많이 소진이 되었어요. 그래서 이제 시내랑 가깝고 도로 접근성이 좋은 현장을 찾는다고 하시면은 어, 이 집은 꼭 나오셔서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영상 더보기에도 잘 기재가 되어 있고요. 어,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고 하시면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하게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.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